십삼 장. 그리고 그 당시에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자기들의 희생물에 섞은 일에 관해 어떤 사람들이 그에게 고발하는 일이 있더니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그런 일을 당했기 때문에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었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렇지 않으니라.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모두 멸망하리라. 또 너희는 실로암에서 망대가 넘어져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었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렇지 않으니라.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모두 멸망하리라 하고 그가 또 이 비유를 말하되 어떤 농부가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그가 와서 그곳에 달린 열매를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했느니라. 그가 그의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보라, 최근 삼 년 동안 내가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했으니 그것을 베어버리라. 어찌하여 땅만 버리느냐 하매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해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것이 열매를 맺으면 그 나무는 구원받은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 후에 당신이 베어버리소서 했느니라 하고 그가 다른 많은 비유를 백성에게 말하더라. 이 일이 있고 나서 안식일에 그가 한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보라, 열여덟 해 동안 몹쓸 영이 들려 꼬부라져서 전혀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니 예수가 그녀를 보고 불러 이르되 여자여, 너가 병으로부터 놓였느니라 하고 그녀에게 안수하니 즉시 곧게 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낫게 한 것으로 인해 회당 지도자가 분노에 차서 무리에게 이르되 일하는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날에 와서 병 고침 받고 안식일에는 하지 말라 하는지라. 주가 그에게 이르되 오 위선자여, 너희는 제각기 안식일에 자기 소나 나귀를 외양간으로부터 풀어내어 물을 먹이기 위해 끌고 가지 않느냐? 그러면 보라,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되었다가 안식일에 이 결박으로부터 풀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하니 그가 이것을 말할 때 그의 모든 대적은 부끄러워하고 모든 제자는 그를 통해 이루어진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더라. 이에 그가 이르되 하나님의 왕국은 무엇과 같은가? 내가 그것을 무엇으로 비교할까? 그것은 사람이 가져다 자기 정원에 뿌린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유숙했느니라 하고, 또 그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왕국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그것은 한 여자가 가져다 가루 서말 속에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고 성읍과 마을을 다니며 가르치면서 예루살렘을 향해 여행하니라. 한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주여, 소수의 사람만 구원받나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협착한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거니와 많은 사람이 들어가기를 구해도 할 수 없으리니 이는 주가 항상 사람과 다투지는 않을 것임이라. 그러므로 왕국의 주가 한번 일어나 왕국의 문을 닫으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할지라도 주가 너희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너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지 못하므로 나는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리라 하리라. 그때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의 면전에서 먹고 마셨으며 당신이 우리를 거리에서 가르쳤나이다 할 것이나 그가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거니와 너희는 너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모든 간악함의 일꾼들아 나로부터 떠나라 하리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의 왕국에 있고 너희는 내쫓긴 것을 너희가 볼 때 너희 가운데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라. 사람들이 동쪽과 서쪽으로부터 그리고 북쪽과 남쪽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왕국에 앉으리니 보라, 마지막 된 자가 처음 되고 처음 된 자가 마지막 되어 그곳에서 구원받으리라 하더라. 그가 이렇게 가르칠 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그에게 와서 이르되 나가라, 이곳을 떠나라. 헤롯이 너를 죽이리라 하매 그가 이르되 너희는 가서 헤롯에게 말하기를 보라, 나는 오늘과 내일은 악마를 쫓아내고 치유하되 제삼 일에는 내가 완전하게 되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 그리고 제삼 일에는 반드시 나의 길을 가야 하나니 이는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을 수 없음이라 하더라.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자기의 죽음을 뜻함이라. 바로 이때 그가 예루살렘에 대해 울며 이르되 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에게 보내진 이들을 돌로 치는 자들아, 암탉이 그 병아리를 자기 날개 아래 모으는 것처럼 내가 얼마나 자주 너희 자녀를 모으려 했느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았느니라. 보라, 너희 집이 너희에게 버려져서 황폐하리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손으로부터 너희 모든 죄에 대해 공의로운 보응을 받을 때까지 또한 너희가 이르기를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리라 하더라.